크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닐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나 어, 스타덤 PC방 인천 계양점에 이제 배그 대회가 열린다고 해서 오늘도 초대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왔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첫 중계를 맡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제가 준비를 조금 하고 오긴 했는데 어, 일단은 참여하고 중계까지 제가 진행을 할 예정이니까 어, 오늘도 어, 일단은 많은 관심, 많은 참여를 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조금 많이 긴장을 하고 왔어요. 첫 중계랑 이제 참여랑 같이 해야 되다 보니까 어, 조금 긴장을 하고 있고, 어, 일단은 방송 생방으로 제가 중계를 제 방송에서, 제 방송에서 진행할 예정이고, 오늘은 과연 어떤 분들, 어떤 분들이 오실지 한번 저도 궁금한데 오늘 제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 봐요.
개말 나이스. 나갔나? 나간 걸 내가 못 봤는데?
리크칠스칸토 삼십삼 님 어서오세요. Hi hello.
아, 삼십삼 님 어서오세요. 한 마리 컷. 트위치 하시는 분이네. 미안해요.
구나. 저한테 빨리 가야겠다. 무서워. 아, 기름 없어? 뭐야, 오바. 빨리, 빨리. 자기장에 죽어! 갈 거야. 오, 미쳤나봐. 오, 미쳤어. 나 가네? 잘 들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어디야.
힐링센터님 어서오세요. Hi hello.
아! 아,
네. 엽보했는데 실수 많, 많았구만.
아깝다.
삼 등이 존버요? 삼 등이 존버.
여기 이거 세 분 뭐 하시는 거죠? <laughs> 세 분이 지금 여기서 공생을 각자 하나씩 집을 먹고 공생을 하고 있어요. 여기 한 분, 여기 한 분.
역시 존버도 실력이에요. 제가 볼 때는 존버도 실력인데 제가 존버를 잘 못해요. 좀 답답해서. 아, 지금 일 평집에 있는 거 알아요. 뒤에서 서로 위치를 알기 때문에 사십오 번 분은 더블 배럴을 끼고 있어서 원거리를 엠포로 사용을 해야 되는데 뒤에 죽었네요. 아, 미스 났죠? 조금만 더 침착하게. 어, 딴 데서 맞았어요. 십사 번 분. 자, 과연? 아이고, 다른 데서, 다른 데서 맞았어요. 어, 막 옆에서 욕, 욕하는데. <laughs> 자, 들어가셔야죠. 십일 번 분. 이십팔 번 분이 되게 잘 쏴요. 아이고, 맞았다. 힘들리? 애답이죠. 어, 사십구 번님 봤어요. 와, 잘 쐈어요, 이거. 이십팔 번 분이 좀 유력하지 않을까. 자리가 많이 안 좋아서. 십일 번 괜히 쐈죠, 이거? 위치만 상대방들한테 알려주고. 아, 결국에는 사십오 번 분이 이겼네요. 이거 한참 동안 싸웠거든요. 더블 배럴 안 바꾸나요? 자, 여기 존버하던 분들 이제 다 나와야 돼요. 어, 어. 아, 이거는 자리 너무 잘못 잡았죠. 있는지 몰랐죠. 자, 이십팔 번 분이 소리를 들었어요. 어, 어, 머리, 머리 안 까졌나요? 애답인데? 어, 조금만 더 침착하게. 왜, 어, 저기서 누우면 안 돼요. 아이고, 가볍게 잡을 수 있었어요, 이거. 칠 번 분도 소리를 들었고, 지금 탑텐에 다섯 명, 총 다섯 명. 사십오 번 분은 어떻게 들어올지. 아, 에미사로 바꿨네요. 못 봤나요? 못 봤나봐요. 방금 식생활에서 또 안 보였죠?
연막 이상한 데 까고 있어요. 어, 저기 풀 안 보이나요? 칠 번 분은 봤어요. 봤는데 어 이제 봤죠? 수류탄 조금 짧지 않나.
유미짱구님 어서오세요.
오, 짤목 유민님 어서와요.
Hi hello.
어, 수류탄 잘 던졌어요. 자, 어, 자살했어요. 화염병으로. 이십칠 번 분 자살했고. 자, 이거 이십팔 번 분이 이길 것 같은데. 자, 사십칠 번 분이 잘 쐈고요. 오! 자, 일 대일. 일 대일. 이거 둘 나가면 좀 위치 안 좋아요. 지금 자리는 이십팔 번 분이 제일 좋아요. 어, 에탑 한 발. 아파요. 배중. 과연? 스나 싸움이에요. 스나 싸움. 에스알 싸움. 아, 이십팔 번 분 결국에는 해냅니다. 역시 점 찍었었는데 그 잘 쏘, 총을 진짜 잘 쏘더라고요.
여러분들 실망시키지 않도록 제가 준비 많이 했습니다. 부럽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부럽다. 아. 여러분 드시고 있어요. 이십 번. 몇 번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배틀그라운드 커넥션 방패드 다섯, 다섯 명. 방패드 다섯 분. 자, 이번에는 피씨 쿨러. 자, 다음은 피씨 파워 오백 원.
여러분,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여러분, 이 시간만을 기다려온 거잖아요, 그쵸? 키보드. 자, 요번 키보드는, 요번 키보드의 추첨은 특별히 저희 유튜브 오늘 함께 해주신 그닐님께서 함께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아. 자, 구십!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BenQ 모니터. 야, 이거 누가, 누가 가져가려나. 저희 오늘 원래 준비된 상품보다 더 많이 사장님이 제공해 주셨어요. 자, 자, 한번 섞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나와 계신 유튜브 그닐님입니다. 그닐님이신데 유튜버 그닐 검색하셔서 좋아요와 알림 설정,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자, 자 이제 뽑았는데 요 결과는 육십 초 후에 공개하도록, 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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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진짜 난데?
자 그러면 자, 자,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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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자,
아, 진짜 뽑았는데 진짜 본인이 나와갖고, 진짜 이제 진짜 이제 나왔는데 다섯 번호
육십,
은 뻥이고 육십은 뻥이고 구십
구십, 뻥이고 육십오 번.
많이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스타덤PC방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